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봉티비의 우봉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맞춰보세요. 자막은 안 될 겁니다. 오늘 한번 순호를 해볼 건데, 상대도 설마 순호인가? 순호 맞는 것 같은데 조용히네. 오케이, 많이 때렸죠? 아, 이제 일단 십삼 렙짜리 해골병사 버려주고, 얼굴 머스킷 동시에 놔주고, 어, 머스킷 진짜 타고 풀리네. 아, 잠깐만, 스코스 없네. 잠깐만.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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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아하이, 망네, 이거. 올리고, 해병. 아이고, 병나겠다, 에이씨. 타워 하나 깼는데, 타워도 거의 깨지기 직전인데? 내가. 아, 잠깐만. 얼굴, 얼굴을 기회봤는데, 잠깐만. 아, 아, 그냥 파보다 찍어요. 아, 없었나? 아, 몰라. 오그라이러. 이렇게 되면 하나 깨야 되거든? 스킬, 스킬, 스킬! 아씨, 망했네, 이거. 아하이. 코스 버렸다. 저걸 이제 어떻게 막냐가 문제인데. 아, 내려고 했는데, Fireball. 어. 아, 지금 망했거든? 이야. 이게, 아씨, 대포를 왜 또 따그라. 좀 정신 나간 놈 많아. 아, 제발. 이런, 씨. 아, 그냥 팝을 날리고. 바본가? 아, 잠깐만. 어, 그래도 겁나 빨리 달리는데. 아, 진짜. 이렇게 된 이상 타임브레이크까지 끌고 갈 수밖에 없거든? 아, 좀 망했는데? 아, 턱만 굴려주고. 아, 이러다가 킹타워 가면서 뚫리겠어, 이거. 어이가 없네. 아니, 대포를 왜 쏟아가냐고. 아, 나 호그 피 안 가긴 했는데 망했네, 이거 약간. 아, 잠깐만. 아니, 거의 끝나간데, 이게. 제발 좀 이기면 좋겠다. 아니, 순호대, 순호대. 아, 내가 순호 영상만 몇 개를 봤는데. 아, 제발. 내가 제발. 그래서, 호그라이러. 제발 뚫려, 뚫려. 나이스!